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장 1절로 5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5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일하신 것을 믿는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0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순종입니다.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품성입니다. 순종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죠. 구원과 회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구원과 회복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되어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특별히 순종하는 사람에게 집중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됩니다. 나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는가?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순종하는 것, 그렇게 우리가 잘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순종이 참 어려운데 이유는 무엇이냐면 고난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희생을 해야 되죠. 힘든데도 희생을 해야 되니까 그만큼 순종하는 것이 더욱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훈련하지 않으면 순종할 수 없고, 순종하지 않으면 회복이 없고, 회복이 일어나지 않으면 구원의 역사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대로 따르는 그런 훈련이 따라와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지만이 순종할 수 있을까? 우리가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갑옷을 입으시고 주신 사명을 감당하셨다. 이 갑옷이라는 것은 전쟁터에 나아갈 때에 승리를 위해서 입는 것이죠. 전쟁이라는 것은 생명과 그러니까 생과 사의 어떤 그런 갈림길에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죠. 다부진 마음을 가지고 순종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없이는 결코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다부진 마음도 있어야 되고 또 전쟁터에 나아갈 때는 승리에 대한 기대도 있죠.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임진왜란 때에 임진왜란 그러면 제일 먼저 이순신 장군이 생각이 나죠. 이순신 장군 그러면 거북선이 생각이 납니다. 당시에 이순신 장군의 이름은 정말 자자했었었죠. 조선 수군의 사기는 하늘을 뚫었고 일본 군인들은 벌벌 떨었지 않습니까? 조선 수군들이 이순신 장군과 함께 거북선을 앞세우고 나아갈 때에는 승리에 대한 기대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승리를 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순종할 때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된다. 회복이 일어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지만이 우리 역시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일에 순종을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걸음걸음 인도해 주셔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청소 자원도 마찬가지죠. 큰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자원을 하고 교회를 깨끗하게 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또다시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에 나의 삶의 회복이 나타난다, 구원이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게 되어지면 선착순이니까 더 빨리 내가 자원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기대가 있어야지만이 희생도 할 수 있고 고통도 감수하면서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순종했던 마리아와 요셉에게 또다시 하나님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 보면 그때에 가이사 아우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올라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미 마리아는 잉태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에 대하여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셨죠. 특별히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 그리고 동정녀 탄생이다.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사렛 사람이다라는 이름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조건을 갖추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메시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을 보내서 마리아와 요셉을 설득을 하시죠. 마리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런 일은, 이런 인사는 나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했지만은 하나님의 손이 너를 덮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다. 이렇게 가브리엘이 이야기할 때에 그 말씀을 받고 주의 계집종이 오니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 끝나게 되어지면 이사야 7장 14절에 있는 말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말씀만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반드시 미가서 5장 2절에 있는 말씀처럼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야 됩니다. 순종했던 마리아, 요셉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당시의 황제였던 가이사의 마음을 바꿔버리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이사가 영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하라, 모든 사람들이 다 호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 역시 호적하기 위하여 다윗의 동네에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구원 역사를 위하여 한 걸음 더 내디딜 수 있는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자신의 생각을 꺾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말씀은 주어지지 않았고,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 역시 다른 사람을 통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를 통하여 일하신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역사하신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순종하면 회복과 구원이 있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아무런 역사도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기 위하여 훈련하고 더욱더 노력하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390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390장 찬양하시겠습니다.